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지오 티비입니다. 오늘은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주식을 팔고 단기 국채를 늘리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현금과 단기 미국 국채를 약 삼천사백억 달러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주식 포트폴리오의 가치는 약 이천오백칠십오억 달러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동안 주식 투자로 유명했던 버핏이 이제는 채권과 현금 비중을 주식보다 더 크게 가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버크셔는 지난 이 년 동안 여러 차례 주식을 줄였습니다. 대표적으로 버핏이 사랑하는 주식인 애플 주식을 꾸준히 팔고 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시티그룹 같은 금융주도 크게 줄였습니다. 특히 시티그룹은 사실상 대부분 정리됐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상당 부분 축소됐습니다. 이외에도 티모바일, 차터 커뮤니케이션스, 포뮬러원, 다비타 같은 종목에서도 발을 뺐습니다. 버크셔는 최근 십일 분기 연속 순매도 기조를 유지하면서 주식에서 현금으로 비중을 옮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버핏은 팔아서 확보한 현금을 어디에 두고 있을까요? 그 답은 바로 단기 미국 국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현재 버크셔는 미국 단기 국채를 이천사백삼십육억 달러, 현금을 구백육십이억 달러, 장기 국채를 백오십억 달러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체 자산의 대부분이 단기 국채와 현금에 집중돼 있고 장기채는 비중이 미미합니다. 버크셔는 왜 이렇게 주식을 팔고 있을까요? 에스앤피 오백의 십이 개월 선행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이십이 점 사 배입니다. 이는 과거 오 년 평균인 십구 점 구 배, 십 년 평균인 십팔 점 오 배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이를 주식 투자를 통한 기대 수익률로 환산하면 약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일 년물 국채 수익률이 이미 삼 점 팔오 퍼센트인 상황에서 최소한 삼에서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추가로 기대할 수 있어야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되는데 지금은 그 프리미엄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장기채가 아닌 단기채일까요? 첫째, 수익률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말 기준으로 미국 국채 수익률은 일 년물이 삼 점 팔오 퍼센트, 십 년물이 사 점 이이 퍼센트, 삼십 년물이 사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장기물이 조금 더 높지만 일 년물과의 차이는 영 점 삼에서 일 퍼센트포인트에 불과합니다. 둘째, 리스크가 크기 때문입니다. 장기채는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크게 떨어집니다. 반면 단기채는 만기까지 보유하면 원금과 이자를 확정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유동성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버핏에게 채권은 최종 투자 대상이 아니라 기회를 기다리기 위한 안전한 대기 자산입니다. 단기채는 만기가 짧아 언제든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인플레이션과 국가 부채에 대한 우려입니다. 미국은 여전히 높은 재정 적자를 안고 있습니다. 부채는 계속 늘어나고 물가 안정도 확실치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장기금리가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장기금리가 오르면 장기채 가격은 크게 하락합니다. 따라서 버핏은 장기채를 피하고 단기채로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버핏의 선택은 시장에 몇 가지 중요한 의미를 던집니다. 첫째, 주식 valuation에 대한 경고입니다. 현재 주식시장은 실적 대비 너무 비싼 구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채권의 부활입니다. 저금리 시대에는 무시됐던 채권이 이제는 사 퍼센트 수익률로 충분히 매력적인 대안이 됐습니다. 셋째, 위기 대비 전략입니다. 버핏은 과거 금융위기와 팬데믹 때처럼 위기가 터지면 쌓아둔 현금을 이용해 대규모 매수에 나섰습니다. 이번에도 같은 패턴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워렌 버핏은 지금 주식시장이 비싸고 장기채는 위험이며 단기채는 안정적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식을 줄이고 장기채를 피하고 단기채로 기회를 기다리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우리 투자자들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시장에 무작정 올라타기보다 위험과 보상을 냉정하게 비교하고 기회를 기다릴 수 있는 힘을 갖추는 것이야말로 장기 투자자의 자세라는 점입니다. 오늘도 알지오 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